여러분들은 유유백서라는 만화를 아시나요? 헌터엑스 헌터로 유명한 만화가 토가시 요시히로가 그린 작품으로 1990년부터 94년까지 주간 소년점프에 연재한 작품이며 드래곤볼, 슬램덩크와 더불어 90년대 초반 소년점프의 3대 대표 만화로 손꼽혔던 작품입니다. 특히 19권 완결작임에도 불구하고 누적 판매 부수 5천만 부 이상을 기록하며 초히트한 작품인데요. 90년대를 대표하는 만화로 현재까지도 회자되고 있는 만큼 그 IP의 파급력은 어마어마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만화가 모바일 게임으로 출시합니다. 바로 DeNA에서 서비스하는 유유백서 암흑무술회인데요. 이 게임은 유유백서 IP로부터 정식 라이선스를 받은 모바일 수집형 RPG입니다. 플레이어는 주인공 우라메시 유스케와 함께 연계 탐정이 되어 원작의 스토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저도 당시 만화를 즐겨보지는 않았지만 이 만화는 익히 들어본 적이 있을 정도로 유명한 만화인 것만은 사실인데요. 과연 원작을 완벽하게 재현한 유유백서 암흑무술회는 어떤 모습일지 바로 접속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정식 출시 전 테스트 빌드로 진행을 하였으며 멀티플레이는 체험하지 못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아이디는 어차피 저 혼자니까 이번에는 여유롭게 개돼지를 가져가 볼까요? 이야, 이게 얼마만에 개돼지 선점이냐. 우선 이 게임은 과거라는 메인 스토리를 따라 진행이 됩니다. 원작 만화 스토리를 기반으로 실제 만화 장면으로 컷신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실제 원작 캐릭터들의 목소리가 들어가 있기에 원작을 알고 계신 분들에게는 추억의 향수를 불러일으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원작을 몰라도 스토리 요약이 잘 되어 있기에 충분히 스토리의 재미를 느끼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저도 만화 타이틀만 들어봤지 실제로 원작을 모르는 상태에서 게임을 진행해봤지만 스토리 몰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중요 핵심 포인트만 담아내어 좋았습니다. 이 스토리가 진짜 재미있더군요. 전투는 간단합니다. 최대 5명의 원작 캐릭터를 3 곱하기 3 전형에 배치하여 출전할 수 있고 시간 내 모든 적을 처치하면 승리하게 됩니다. 전투는 실시간으로 치러지며 하단 영력이라는 코스트를 소모하여 스킬을 사용하면 됩니다. 영력은 시간이 지나면 충전이 되며 캐릭터별로 다양한 스킬을 쓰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원작 만화에서 튀어나올 것 같은 캐릭터들의 특징을 살린 SD 캐릭터들을 잘 표현했으며 유스케의 레이건, 히에이의 흑염룡, 쿠라마의 요호 등 스킬 재현을 잘 구현해낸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필살기에는 원작 만화가 생각나는 연출을 자연스럽게 녹아내어 시각적인 재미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캐릭터들은 크게 집합류, 주술류, 암살류로 나눠지며 집합류는 적을 한 군데로 모으거나 전후열로 이동시키는 스킬을 갖추고 있으며 모이거나 강제 이동된 적들에게 적용되는 스킬을 갖춘 캐릭터입니다. 주술류는 적을 기절시키는 등 버프와 디버프 스킬을 갖춘 캐릭터이며 암살류는 집합류, 주술류와 달리 util성은 낮지만 높은 공격력을 갖춘 캐릭터입니다. 이런 다양한 캐릭터들을 조합하여 상대 배치를 보고 판단하는 전략성이 필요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유스케의 스킬 중 가장 가까운 적 한 명을 한 칸 뒤로 밀치는 스킬을 사용한 뒤 행 방향으로 모을 수 있는 링쿠의 스킬을 사용하여 적들을 한 군데 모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캐릭터 공격이 적의 인원이 가장 많은 곳에 스킬을 날리고 또 단일 스킬에도 다같이 맞는 효과가 있기에 내 팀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빠르게 전투를 끝낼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이 게임의 전투 핵심이더군요. 특히 강력한 단일 공격을 날리는 암살 캐릭터는 가장 먼 거리의 적을 표식하고 더 강력한 공격을 하는 특징이 있기에 적들을 가장 먼 거리에 한데 모아놓고 암살 스킬을 써서 한 방에 날려버리는 전략적인 컨트롤의 재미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약간 뭐랄까, 이 알까기에서 보면 상대 알을 모아놓고 한 방에 날려버리는 쾌감이랄까? 물론 이 게임도 자동 전투를 지원합니다. 스테이지별로 상대 무력치가 나오며 내 무력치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다면 자동 전투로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무력 차이는 크게 나게 되고 챕터별 마지막 스테이지에 있는 보스들은 어느 정도 수동으로 공략을 해야 클리어가 가능한 보스들도 존재하였습니다. 특히 특정 보스는 밀치거나 모으는데 내성이 있어서 굉장히 진땀을 뺐는데요. 30분 넘게 공략을 못하다가 결국 단일 공격이 센 암살 캐릭터 위주로 배치하여 보스를 1.4하여 공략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도 무력 차이가 많이 나거나 시간 초과가 되어 실패하는 등 난이도가 올라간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전략적인 배치와 상황에 알맞는 스킬 사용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게임은 수집형 RPG로 실제 만화에 등장하는 다양한 캐릭터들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물론 리세마라도 가능합니다. 시작한 지 30분 만에 무료 10연 뽑기 할 수 있는 리세마라 구간이 존재하는데요. 자, 한번 뽑아봅시다. 오, 이거 신기하다. 지금 제가 뭘 쓰고 있는 걸까요? 개돼지 가자! 오, 뭐 하나 나왔다. 우선 SR 바쿠켄 어서 오고.
技を超えた純粋な強さ。
와, SSR 나왔다.
それが パワー。
보구로 동생? 와, 이 포스가 뭔가 굉장히 강력해 보이네요. 이뿐만이 아니라 업적 보상이나 캐릭터 도감 보상으로 생각보다 많은 다이아를 지급하고 있는데요. 덕분에 저는 계정 20레벨 초반임에도 10연 뽑기를 4번 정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엔 뭐를 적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이런 휘바 가지야! 와, SSR 또 떴다. 아, 휘바 도구로 또 나왔어. 이야, 그래도 10연 뽑기 4번에 SSR이 2개나 나오고 생각보다 잘 나오네요. 이렇게 수집한 캐릭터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성장할 수 있는데요. 전투에서 승리하거나 보상으로 얻은 경험치 물약을 사용하여 레벨업을 할 수 있으며, 뽑기에서 같은 캐릭터가 나오면 각성을 할 수 있고, 스테이지 보상으로 얻은 소모품을 사용하여 진급을 하거나 스킬 레벨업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캐릭터 각성 시 캐릭터별로 원작 만화의 명장면들이 나와서 캐릭터들의 사연이나 개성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런 성장 방법으로 캐릭터들의 무력치를 올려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데요. 이런 성장에 필요한 다양한 소모품은 일종의 요일 던전인 켄카이 수업에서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경험치 물약이나 골드 및 스킬 레벨업에 필요한 다양한 소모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체력이라는 일종의 피로도 시스템이 존재하며 체력을 사용하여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거나 진급에 필요한 소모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체력은 다이아로 1일 한정 구매도 가능하지만 연계 의뢰라는 파견 컨텐츠를 통해서도 획득이 가능하였습니다. 상점에서는 골드 및 다이아를 주고 성장에 필요한 소모품을 구매할 수 있으며, 주요 과금 요소로 보이는 캐릭터 뽑기는 10연 뽑기 하는데 1800 다이아, 현금으로 36,000원에 해당하는 금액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러스트도 괜찮고 특히 원작을 잘 계승한 스토리는 한편의 만화책을 보는 듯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으며, 적들을 밀치고 모아서 한방에 날려버리는 전투 액션은 나름 전략적인 컨트롤의 재미가 있었습니다. 또 아직 체험하진 못했지만 유저들 간 PVP 시스템인 암흑무술회 또는 마계대회 등 다양한 공략법을 이용한 유저들 간 대결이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다만 전반적인 시스템이 우리가 그동안 흔히 접할 수 있는 수집형 RPG와 크게 다르지 않아 조금 식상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원작 IP가 워낙 강력하고 스토리를 잘 재현한 만큼 원작 팬들에게는 충분히 어필할 만한 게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